Hi, I'm Hailey. 사이클론이 점점 다가오고 있나봐요. 하지만 갓생 한국인은 초반으로 아침 먹고 출근하는 호주인들과 함께 숙소를 나섭니다. 오늘도 city hall과 인사 한번 해주고 갈 길 가던 중에 어, 안녕하세요. 그 뉴진스와도 인사해줍니다. 그렇게 커먼웰스 오픈 한 시간도 전에 오픈런 하러 왔어요. 일단 아무도 안 하길래 아 때려주는데 뭐야? 진심 왜 이렇게 맛있어? 커피 진짜 대박. 근데 아홉 시간 넘어도 저만 있어서 태풍인가 휴무인가 하고 있는데 곧바로 계좌 오픈이랑 카드 수령까지 완료했습니다. Again 도서관. <laughs> 사실 백패커스 룸메가 좀 잘못 걸려서 레몬도 발람처럼 심란했지만 이겨내고 오늘도 inspection에 갑니다. City 중심은 전 정신이 좀 없었는데 스프링힐 근처는 한적하니 좋더라고요. 계약했습니다. 남은 inspection 다 취소하고 다이소 가서 인형 탐내주고 스시허브 가서 사모 스시로 이렇게 몇 개 먹어주고 서점도 가보려다가 자연스럽게 우측 동행할 뻔 구로 갈 뻔했어요. 서점은 한국이랑 좀 비슷한데 카테고리가 더 섬세하더라고요. 로맨스, 낭만, 사랑, 사랑. <laughs> 마지막으로 드라이기 고민도 안 하고 사주고, 왜냐면 이게 제일 쌌어요. 이만 원이야. 근데 숙소 가서 친해진 한국 언니들이랑 고기 구워 먹었습니다. 그럴싸하죠? 그치만 한국 고기값이 세계 알리자.
이게 뭐야?